지난주에 어떤 선생님이 발목 삔 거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어요. 그 질문을 받는 순간 제가 참 아쉬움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제가 설명을 제대로 못한 거거든요. 예를 들면 발목 염좌지만 모든 관절에서 생기는 염좌의 특징은 가만히 있어도 욱신욱신 아파요. 금방 삐었기 때문에. 만져보면 열감도 있어요. 그러면 염증성 통증으로 보고 화혈을 쓰잖아요. 그 다음에 모든 관절의 급성 염좌는 움직이는 게 불편해요. 발목을 예로 들면 걸으려고 하면 아파요. 쩔뚝쩔뚝해요. 자연스럽게 걷질 못해요. 그러면 굴신 자통, 굴신 분리잖아요. 그러면 경락, 경근 소통방인 목혈을 써요. 여기까지는 다 이해가 됐어요. 그런데 한 2, 3일 지나면 가만히 있을 때 욱신욱신 아픈 염증성 통증은 대부분 가라앉아요. 그럼 현재 남아있는 건 뭐냐면 아직도 절름절름해요. 제대로 못 걷고. 그러면 목혈은 여전히 사용해야 돼요. 그런데 뭐가 남아있느냐면 부기가 남아있어요. 그러면 염증성 통증에 놓는 자리는 더 이상 안 놔도 되고, 외출하고 돌아왔더니 발목이 다시 열감이 있다. 그러면 여전히 염증 단계예요. 그러면 일주일이라도 놓아야 되겠죠. 그런데 부기가 현재 남아있어요. 그러면 부기를 처리하는 방법이 금혈이에요. 방광경에도 금혈, 족소양 담경에도 금혈, 족양명 위경에도 금혈을 부기를 빼는 용도로 쓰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고 계신 거죠. 그런데 족태양 방광경에서 소변 불통의 방광정격, 고혈압 첫 처방의 방광정격, 그 이유는 소변을 잘 나가게 한다는 얘기는 이뇨작용이 있다는 뜻이에요. 이뇨작용이 있다는 뜻은 머물러 있는 수습을 잘 배출하도록 도와주잖아요. 그래서 방광경에 움직일 때 아픈 게 없으면, 욱신욱신 쑤시는 것도 없으면, 현재 부기만 남아있으면, 그리고 발목이 삐었을 때도 가장 많이 붙는 경락이 족태양 방광경락이에요. 그런데 움직일 때 아픈 것도 없어. 가만히 있어도 아픈 염증도 가라앉았어요. 그러면 쓸 수 있는 혈이 방광정격이에요. 방광경으로 삐었을 때 가장 많이 붙는데 그때 금보 토사를 하면 정확한 처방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족태양 방광경락인데 움직일 때 여전히 아파요. 그러면 속골 임읍 많이 부어 있어요. 그러면 지음 상향을 써도 되지만 지음 상향보다 더 수습을 처리하는 작용이 큰 게 위중 삼리라네요. 그러니까 지음 상향 써도 좋고 위중 삼리 써도 좋다 그런 뜻이죠. 이렇게 진행 상황에 따라서 혈자리를 바꿔서 쓴다는 거 이해를 하시면 좋겠고요. 이어서 질문 한번 해볼게요. 수양명 대장경의 변비나 설사를 해결하는 명방이 대장 정격 라인 조합이에요. 이 보사는 따지지 말고 직자니까. 물론 여러분들이 영수보사가 습관화 되신 분들은 쓰세요. 그거 잘 들으니까. 구륙보사가 습관화 된 사람들은 또 그대로 쓰세요. 잘 듣거든요. 총통에서는 직자 원칙인데 설사에도 대장 정격, 변비에도 대장 정격, 이거를 총통식으로 설명하면 화열, 토열 조합인데 이렇게 대장의 변비 설사를 잘 해결하는 대장 정격이 염좌에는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떤 거, 움직일 때 아픈 문제를 해결을 못해요. 그 이유는 목혈이 안 들어있어서 그래요. 그 다음 오십견의 특징이 움직이는 게 불편하잖아요. 팔을 뒤로 열중쉬어 뒷목을 씻을 때 손이 잘 안 가죠. 이렇게 움직일 때 불편한 게 오십견의 특징인데, 대장 경락상으로 온 오십견에 대장 청격이 잘 안 듣는 이유, 여기에도 움직일 때 아픈 걸 치료하는 목혈이 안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 위, 족양명 위에서 상식적으로 알아두셔야 될 일, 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은 음식 먹을 때와 속이 비어있을 때가 정확히 규칙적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시도 때도 없이 간식 먹어가면서 하루에 6, 7번 계속 먹어제키면 위가 항상 음식이 들어올 거를 대비하고 비상대기조로 있어야 돼요. 그러면 위가 힘들어져요. 위는 음식물이 들어오면 서너 시간 소화 과정을 거쳐요. 음식물이 다 빠져나간 다음에 완전하게 두세 시간 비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위는 건강해요. 그 다음 수양명 대장경과 관계된 문제에서 변비가 있는 분들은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물을 반드시 먹어줘야 돼요. 그래야 연동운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섬유질이 품고 있는 수분을 이용해서 변이 원활하게 나가는데요. 그래서 제가 고기나 생선회는 그 속에 섬유질이 전혀 없어요. 변비가 있는 분들은 고기 드시고 싶으면 배추김치를 많이 드셔야 돼요. 우리가 먹는 섬유질 중에서 배추만큼 튼튼한 섬유질이 없어요. 6.25 때 한국 사람들이 놀란 거는요, 그렇게 많이 먹는, 고기도 많이 먹는 미국 사람은 똥이 조금밖에 안 나온 거예요. 150g. 그런데 맨날 야채만 먹는 한국 사람들은 똥이 450g.
지금도요, 똥 잘 싸는 분들은 배추김치 엄청 먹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섬유질이 풍부한 걸 먹어줘야 되고, 절대 대변 보고 싶은 마음이 들면 참지 마세요. 그 다음 방광과 연관된 지식 중에서는 소변 양을 일정하게 유지해 주는 게 참 중요해요. 하루에 8컵 정도는요 마셔줘야 돼요. 그래야 소변에 재료가 들어가야 소변 양이 일정하게 채워져야 소변이 줄줄 잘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갈증을 느끼고 열체질인 사람들은 10컵, 20컵도 마셔줘야 되지만 보통 사람들이라 하더라도 나이 40, 50 넘어가면 의도적으로 8컵 정도는 마셔줘야 돼요. 그래야 소변 양이 충분하고 소변 양이 충분해야 소변 발도 잘 나가는 거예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의도적으로 물을 마셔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소장과 관계된 지식으로는 소장은 아랫배가 차가울 때가 제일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아랫배가 차가운 분들은 특별히 여자분들 차가운 음료수, 차가운 아이스크림, 그 다음에 차가운 커피 절대 금물이에요. 차가운 걸 먹으면 이게 전부 아랫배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생리통, 월경불순, 불임증, 수족냉증 다 거기서 와요. 처녀들이 분위기 잡는다고 아이스크림, 콜라, 냉커피 이거는 몸 망가뜨리자고 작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랫배가 차가운 사람들은 철저하게 이 섭생을 주의를 단단히 시켜놓고 치료를 해야지. 제가 미국에서 어떤 정신이 약간 간 애가 있어요. 그 애가요, 불알이 아파요. 남자애인데 21살, 22살인데 불알이 아파서 지 나름대로는 온갖 검색을 다 해보고 여기저기 병원을 가보고 못 고친대요. 제가 원인을 찾아냈어요. 치료받으러 올 때마다요, 우리나라 햄버거집에 쓰는 콜라병의 2배 이상 크거든요. 그걸 들고 와요. 올 때마다 보면 손발에 물이 질질질질 흘러요.
그러니까 차가운 것은 아래로, 습한 것도 아래로. 그러니까 아랫배, 이 불알 쪽으로 그 찬 기운이 가가지고요, 아픈 거예요. 양방의사들은 이걸 모르대요. 그러니까 콜라 많이 마시면요, 손발 축축해져요. 손발이 축축하다 못해도 물이 질질 흐를 정도로 먹는 애들이 있어요. 그 막아줘야 그 다음에 치료가 돼요. 남자 거시기 망치는 거예요. 여자 불임증 딱 되기 쉬운 거예요. 그러면 대충 한 것 같네요. 또 하나, 비. 족태음 비에서 중요한 거는요, 비의 기능을 망가뜨리는 게 역시 차가운 걸 많이 먹는 거예요. 찬물 많이 먹는 거예요. 그러면 비 기능이 약해져요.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안 하고 맨날 누워서 뒹굴뒹굴하면 비기가 약해져요. 그 다음에 너무 팔다리 노동을 많이 하면 비기가 약해져요. 그래서 역시 족태음 비와 관계된 것도 음료수 차단해줘야 돼요. 정말 요즘 걱정이 너무 많이 돼요. 그 다음에 수태음 폐와 관계등에서는 코, 비염인데요. 비염이 있는 분들은 이건 이비인후과에서 안 가르쳐 주는 거예요. 제가 3,000불 주면 가르쳐 준다고 큰 소리 치는 거예요. 비염 있는 분들은 절대 코를 풀지 마세요. 특별히 감기 들면 옆에 아예 크리넥스 갖다 놓고 막 풀어제키는데 그러면 비염을 만드는 거예요. 코를 살살 매만져 가면서 코를 들이마셔서 뱉어야 돼요. 비염 있는 분들은 얼마나 풀어제키는지 코에서 피가 날 정도로 풀어제키더라고요. 이비인후과 가다 안 가르쳐줘요. 코는 풀면 풀수록 찐득해져요. 그 다음에 축농증으로 넘어가죠. 그래서 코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일단 한번 풀어서 나오면 다행이지만 안 되면 들이마셔서 뱉어야 돼요. 들이마셔서. 그게 비염과 관계된 아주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피부병의 명방이 대장 정격이라 그랬는데 화열, 목혈, 화열, 토열 조합인데 정말 샤워할 때 거품 타월 쓰지 마세요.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쓰지 마세요. 그 다음에 소금으로 살살 문지르세요. 그러면 정말 피부가 좋아져요. 이런 섭생도 우리가 가르쳐 주면서 환자를 치료해야 소기의 성과를 거둘 수 있어요.